자, 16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2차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다. 처음으로 잘못 푼 곳을 찾고 2차 방정식을 바르게 푸시오. 자, 2차 방정식을 한번 보니까, 2차 방정식을 보니까, 여기 x 플러스 4, x 플러스 4, 이 x 플러스 4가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을 그냥 공통이라고 이야기할게요. 공통은 수학에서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공통, 같은 것. 자, 같은 것이 두 개 이상 나오면 어떻게 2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냐면 바로 치환으로 풀어야 됩니다. 치환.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두 번째 줄 한번 볼게. x 플러스 4를 a로 치환하면 2차 방정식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고, 자, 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은 대개 보통 인수분해가 굉장히 쉽게 됩니다. 인수분해가 쉽게 돼요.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a 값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 x 플러스 4를 a로 치환한 것은 내가 치환한 거잖아. 내가. 이 출제자가 a를 쓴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마음대로 a라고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를 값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안 됩니다. A를 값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돼. 그 말은 a가 2가 아니에요. A가 3이 아니에요. 이 말이 아니야. A가 2가 맞고 A가 3이 맞는데 여기에서 결론을 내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야. 이 다음 과정이 뭐냐면, 자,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 이 출제자가 요구해서 내가 출제자한테 자, 이게 답이에요 라고 알려주고 싶은 것은 바로 x의 값이지. X의 값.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하면 그건 바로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a가 바로 x 플러스 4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4를 2라고 이렇게 이 식에서 놓고, 자, 이 식에서는 x 플러스 4를 3이라고 놓아서 x의 값이, 자, 얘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2, x의 값이 얘가 이항하면 x의 값이 마이너스 1, 2라고 이렇게 x의 값을 구해야지 방정식을 푼 게 됩니다. 즉, 리을이 지금 잘못된 거예요. 리을은 a의 값을 마치 x인 것 양 이렇게 x가 2, x가 3이라고 썼는데 리을이 잘못되고 제대로 푼 방법은 바로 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이 정답입니다.